소수의 곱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보다 작은 소수끼리의 곱셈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자연수 없이 소수 소수끼리 곱하는 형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나와 있는 문제는요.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칠이라고 해요. 방법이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방법부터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방법 읽어보니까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되어 있어요. 앞에서 계산했던 거와 다르지 않죠. 전부 다 분수로 바꿔보자. 그래서 영 점 사를 분수로 바꾸니까 십분의 사로 바꿔주고요. 영 점 칠을 분수로 바꿔서 십분의 칠로 바꿨어요. 그러면 우리 분수 곱하기 분수 할 때는 어떻게 한다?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한다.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계산해서 백이 되고요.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해서 이십팔로 계산이 되죠. 따라서 십분의 사 곱하기 십분의 칠은 백분의 이십팔로 고치게 되고 이 분수를 소수로 바꿔보니까 영 점 이팔이 된다라고 구해볼 수 있습니다. 이해해봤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방법 이 번 가보도록 합시다. 방법 이 번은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하는 방법인데 일단 영 점 사하고 영 점 칠에서 우리가 자연수로 계산할 수 있는 건 사하고 칠입니다. 그러면 사 곱하기 칠이 이십팔이 된다라는 건 먼저 기준으로 두고요. 자, 이번에는 사도 십분의 일 배, 칠도 십분의 일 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계산 결과에선 몇 배가 되냐면 똑같이 십분의 일 배가 아니라 십분의 일 배, 십분의 일 배가 더 곱해져서 백분의 일 배만큼 값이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십분의 일 배를 했는데 여기서 백분의 일 배를 했어요. 십분의 일 배를 했는데 여기선 백분의 일 배를 했다면 계산 결과에서는 천분의 일 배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여기에 곱한 만큼 더 계산 결과가 작아진다는 거죠. 따라서 옆에 정리, 곱해지는 수와 곱하는 수가 각각 십분의 일 배가 되면 십분의 일 배, 십분의 일 배가 되면 계산 결과에 몇 분의 몇 배가 된다? 백분의 일 배가 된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른쪽 플러스 계산 한번 볼게요. 자연수 곱셈을 이용할 때 보통 세로로 우리가 많이 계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칠에서 자연수를 딱 계산을 할 때 보면 사 곱하기 칠을 세로 셈으로 이와 같이 적어줍니다. 근데 저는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칠을 하고 싶단 말이죠. 소수점을 한 칸, 한 칸, 즉 여기 한 칸 한 칸을 합쳐서 계산 결과는 몇 칸을 움직인다? 두 칸을 움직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법 삼 번은요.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서 계산하는 건데 사 곱하기 칠이 이십팔이라면 영 점 사에 영 점 칠을 곱했을 때 영 점 사보다 조금 작은 값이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영 점 사에 일을 곱하면 영 점 사가 되는데 영 점 사에 내가 곱하는 이 수가 일보다 작은 수라면 계산 결과도 영 점 사보다 작은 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칠이 일보다 작은 값이므로 영 점 사보다 조금 작은 값이 나와야 해서 계산 결과는 영 점 이팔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요. 자, 예제 일 번 보도록 합시다. 영 점 육 곱하기 영 점 팔을 계산을 하는데 영 점 육은 영 점 일이라는 칸이 몇 칸이다? 여섯 칸이요. 그 다음에 영 점 팔은 영 점 일이라는 칸이 몇 칸이다? 여덟 칸이다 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색칠한 모눈을 찾아보는데요. 가로로 여섯 칸, 세로로 여덟 칸일 때 우리는 총 몇 칸임을 알 수 있다? 사십여덟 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모눈 한 칸의 크기라고 한다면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 즉 영 점 영일이 되므로 영 점 영일이 사십팔 칸 있는 거니까 값은 영 점 사팔이 되겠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 한 칸을 영 점 영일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색칠한 칸수만큼 세아려 가지고 계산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게 그림으로 푸는 방법이고요. 예제 이 번 방법으로 다시 한번 봅시다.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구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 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할 건데요. 영 점 오를 십분의 오로 바꾸었어요. 그럼 영 점 구는 십분의 얼마로? 십분의 구로 분수를 바꾸게 되죠. 그럼 우리 분수 계산할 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댔어요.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백이 되고요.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니까 어떤 값을 얻게 된다? 사십오를 얻게 돼요. 따라서 백분의 사십오 소수로 어떻게 될까? 영 점 사오의 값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자, 방법 이 번. 이번에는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해보자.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구에서 우리가 자연수를 뽑아낸다면 어떤 수로? 오하고 구하고, 그래서 오, 구, 사십오라는 자연수를 계산한 걸로 답을 구해보자. 자, 그러면 오에서 나는 영 점 오를 찾아야 돼. 몇 분의 몇 배? 십분의 일 배를 한 상태야. 구에서 문제에 있는 영 점 구를 봐야 하니까 십분의 일 배를 한 상태다. 그러면 곱하는 수나 곱해지는 수나 둘 다 십분의 일 배가 되었다면 계산 결과는 몇 배를 해준다? 백분의 일 배가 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사십오의 백분의 일 배니까 영 점 사오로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됐을까요? 자, 그럼 방법 삼 번 보도록 합시다. 오 곱하기 구는 사십오인데 영 점 오에 영 점 구를 곱하면 영 점 구도 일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계산 결과가 영 점 오보다는 어떻다? 작은 값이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작은 값은 영 점 사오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옆에 있는 문제 풀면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팔십구 쪽에 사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여기 있는 사 번의 문제가 계속 어려워서 선생님이 계속 같이 풀고 있어요. 자, 영 점 오칠 곱하기 영 점 이오인데요. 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한다면 어떻게 할까? 백분의 오십칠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로 바꾸어서 백 곱하기 백 만이 되고 오십칠 곱하기 이십오를 계산하여서 우리가 소수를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맞나요? 이 방법이 분수로 푸는 방법이고요. 이번에는 자연수로 푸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소수에서 우리 자연수를 뽑아낸다면 오십칠 곱하기 이십오를 먼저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우리 오십칠 곱하기 이십오를 여기 있는 왼쪽에다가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십칠 곱하기 이십오를 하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 칠, 삼십오, 오, 이십오니까 이십팔, 이, 칠, 십사, 이, 오, 십이니까 십일까지 써서 오, 이, 사, 일, 즉 천사백이십오라는 값을 얻게 되겠다. 자, 그러면 오십칠은 영 점 오칠이 되기 위해서 몇 분의 몇 배를 했어요? 백분의 일 배요. 그런데 이십오도 영 점 이오가 되기 위해서 몇 분의 몇 배 했어요? 백분의 일 배를 했어요. 그러면 뒤에 계산 결과 천사백이십오에는 몇 배를 해야 될까요?
백분의 일 배일까요? 아니죠. 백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 누적해서 몇 배가 돼야 된다? 만분의 일 배가 돼야 합니다. 따라서 만이라면 소수 넷째 자리까지 해야 하니까 소수를 네 칸, 소수점을 네 칸 움직였을 때 값이 얼마 되어야 될까? 영 점 일사이오로 소수의 값을 얻어볼 수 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 된 걸로 한번 봅시다. 자, 영 점 오칠 곱하기 영 점 이오를 한다라고 했을 때 자연수의 곱으로 먼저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똑같이 자연수 한다 생각을 해서요. 앞에 소수 생각 안 하고 이와 같은 자연수로 먼저 곱하기를 해보았을 때 우리 아까 여기서 계산을 해봤으니까 바로 천사백이십오로 답을 적어볼게요. 자, 천사백이십오로 답을 적었는데 소수점이요. 첫 번째 소수에서 두 칸, 두 번째 소수에서 두 칸 움직였으니까 계산 결과에서는 몇 칸 움직여야 되겠다. 합쳐서 네 칸을 움직이자 해서 소수점의 위치가 일 앞에 찍히고 영을 써주면 우리가 아까 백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라서 만분의 일 배다라고 했던 결과랑 어떨까요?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 셈으로 계산한 다음에 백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 있으니까 만분의 일 배 된다라고 해도 되지만 어쨌든 우린 세로 셈을 하긴 할 거니까 이 상태에서 소수점의 칸수를 세아린 다음에 이 모든 칸수만큼 계산 결과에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자, 삼 번에 이 번 문제 같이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방금 설명했던 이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영 점 영오 곱하기 영 점 사를 선생님은 그대로 쓸 건데요. 여기서 자연수 오 곱하기 사만 해줍니다. 자, 그러면 오 곱하기 사는 얼마다? 이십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소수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니까 첫 번째 소수에서 두 칸, 두 번째 소수에서 한 칸이에요. 그러면 총 합쳐서 몇 칸이다? 세 칸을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세 칸인 위치 여기에 점을 콕 찍었을 때, 자, 남아있는 자리에 영, 영 적어줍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영은 생략 가능하고요. 따라서 삼 번에 이 번의 소수는 영 점 영이다 라고 구해지는 거죠. 조금 어렵죠? 어렵나요? 자, 그러면 서비스 한 문제 더 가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어떤 문제 볼 거냐면 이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제.
여기다 얘들아. 자, 이 문제 한 문제까지만 할게요. 자, 소수 그대로 한번 써볼 건데요. 영 점 일오 곱하기 영 점 육으로 썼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 자연수 뭐로 확인해야 되냐면 십오하고 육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 십오 곱하기 육을 해보자. 자, 십오 곱하기 육을 계산했을 때 오, 육에 삼십, 그리고 육, 일은 육이 되어서 구로 계산했습니다. 즉 구십이라는 값을 얻죠. 자, 이제 우리 자연수 계산 다 했으니까 소수점 위치 찾아봅시다. 위에 소수의 두 칸이었고요. 아래 소수의 한 칸이었어요. 즉 몇 칸 움직여야 돼요? 세 칸이요. 얘가 두 칸이고 얘가 한 칸이기 때문에 합쳐서 세 칸. 즉 여기에서 하나, 둘, 세 칸을 움직여서 여기 점이 찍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위치에 소수점을 콕 찍었을 때 이 사이에 자리 빈 건 영, 영으로 채워주죠. 그리고 뒤에 있는 영은 생략해줍니다. 따라서 이 번 문제의 답은 영 점 영구다라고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을까요? 소수 계산이 우리 곱하기 할 때 소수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계산이 조금 더 복잡해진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죠. 하지만 우리 세로셈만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소수점 찍는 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남은 문제 우리 친구들 연습해보면서 이번 시간 학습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